반갑습니다. 이보다 조금 더 할 뿐입니다. 사이펀과 cavitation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펀 현상이란 다음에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어떤 그 유체 탱크에 이제 관을, 관을 삽입을 해서 어떤 이제 이 유체를 배출하기 위한 이제 구동력을 주지 않고도 이런 압력차에 의해서 이제 자동적으로 이제 유체가 배출되는 현상을 이제 사이펀이라고 하게 되고, 결국 우리 그 유체가 이동을 한다라는 것은 이제 압력차가 있어야 이제 유체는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러한 이제 압력차를 이용을 해서 이제 자동적으로 이제 유체를 배출하게 하는 것을 이제 사이펀이라고 하게 되고, 이때 이제 다음에 이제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어떤 이쪽 부분 free surface 부분에는 이제 우리가 대기압이 그 작용을 하고 있고, 당연히 이제 유체가 깊이가 이제 아래로 들어갈수록 압력은 높아지는데, 따라서 이제 이쪽 부분에서의 압력은 이제 대기압보다 더 큰 이제 게이지 압력으로, 우리가 게이지 압력을 우리가 positive pressure라고 하게 되면 어떤 이제 우리가 대기압을 이제 게이지 압력으로는 이제 영으로 보기 때문에 이제 대기압에 대한 어떤 수력 구배선을 다음과 같이 점선으로 표현을 하고, 그러면 이제 이 수력 구배선 위로는 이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negative pressure, 즉 이제 진공압이 걸림에 의해서 이제 유체는 자연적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이제 압력이 뭐 계속 떨어지면 좋은 것이 아니라 어떤 일정 압력 이하로 떨어지면 이제 cavitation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데, 즉 이제 어떤 이 유체의 증기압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이제 cavitation 현상에 의해서 어떤 공기 버블 같은 것이 이제 발생을 해서 이제 유체의 흐름도 방해를 하고 또한 이러한 관벽에 이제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cavitation을 방지하는 수준에서 이제 이러한 높이를 적절하게 그 설계를 해야 될 것입니다. 물론 대부분의 어떤 뭐 물 탱크 같은 경우는 뭐 상단이 개방된 경우도 있지만, 뭐 경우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이 유체가 뭐 기름과 같은 경우라고 하면 이제 어떤 그 탱크 자체가 이제 완전히 밀폐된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러한 것에 우리가 어떤 이쪽 부분에 이제 밸브를 설치를 해서 어떤 그 이제 기름을 빼고자 할 때는 이제 cavitation을 발생하지 않게끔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이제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고, 만일에 뭐 물탱크 같은 경우는 뭐 상당히 개방된 경우도 있고 뭐 대부분의 경우는 뭐 다 밀폐가 되었겠지만, 우리는 이제 그 Bernoulli equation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것을 이제 가장 기본적인 어떤 이제 마찰이나 손실을 그 고려하지 않은 이제 가장 기본적인 그 설계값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우리가 대기압은 다음에 우리가 표준 대기압이라고 하면 일 에이티엠은 이제 백일 점 삼이오 킬로파스칼이고, 물론 이 부분은 뭐 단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뭐 환산을 하는 것은 뭐 크게 어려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에스아이 단위로 보통 계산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일 에이티엠은 이제 즉 이제 공기에 대한 그 이제 압력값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대기압이기 때문에 이제 이 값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이 값보다 더 낮은 이제 압력으로 가게 되면 일단 사이펀 현상에 의해서 이제 유체는 자연적으로 이동을 하는데, 그런데 이제 증기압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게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다음에 테이블을 참조를 해서 만일에 뭐 예를 들어서 온도가 이제 현재 이십 도 C에서, 즉 이제 이때 이십 도 C는 뭐 주위 공기의 온도가 아니라 이 물의 온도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물의 온도가 이십 도일 때 이제 증기압을 우리가 피브이라고 하게 되고, 현재 단위는 이제 절대 압력으로 파스칼 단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만일에 이십 도에서의 그, 저, 그 증기압은 이제 이 점 삼삼팔 곱하기 십의 세제곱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우리가 킬로파스칼로 환산을 하면 이제 이 점 삼삼팔 킬로파스칼 아래로는 이제 떨어지면 안 된다는 의미가 되게 되고, 따라서 대기압보다 뭐 한참 아래 값이기 때문에 뭐 높이를 우리가 그 설정하는 데 있어서는 뭐 크게 그 영향을 미칠 요소는 아니지만 뭐 경우에 따라서는 이 압력까지 이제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이제 어떤 물의 온도와 그리고 즉 이제 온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이제 증기압도 계속 변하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 물의 온도와 그리고 어떤 이러한 그 높이를 이제 적절하게 이제 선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이제 대기, 표준 대기압을 사용했지만 뭐 어떤 탱크, 밀폐 탱크 속에 이제 뭐 압력을 우리가 뭐 게이지로 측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경우는 탱크 압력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이쪽 부분에 어떤 임의의 특정 세 개의 부분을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서 이제 압력을, 압, 그 베르누이 방정식을 통해서 이제 높이를 이제 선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서와는 다르게 이제 어떤 이쪽 free surface 부분에 이제 위쪽 부분에 관을 삽입을 하면 이제 이 높이를 이제 우리가 적절하게 이제 설정을 하지 않으면 유체가 이렇게 빨려 들어가서 배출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배출이 되게 하면서 이제 cavitation도 이제 발생을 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제 cavitation이 이제 발생하지 않는 이제 최대 높이 H를 우리가 이제 구할 수 있어야 될 것이고, 이제 그 높이 이상이 되었는데도 그 유체가 뭐 배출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우리가 위치를 다른 위치로 뭐 선정을 해야 되겠지만, 뭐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위로 꼽는다기보다는 뭐 이쪽 부분에 이제 어떤 유체의 속도를 이용을 해서 뭐 밑쪽 아랫부분 하단에 이제 구멍을 내서 배출을 하는 것이 더 이득이기는 하겠지만, 우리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위쪽에 삽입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는 우리가 이 cavitation이 발생하지 않는 이제 최대 높이 H를 이제 구할 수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현재 이제 문제의 그 조건은 일단 free surface에서 이 바닥면까지의 높이가 주어져 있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배출되는 부분의 위치는 이제 이 바닥면으로부터 아랫부분으로 또 오 피트만큼 아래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베르누이 방정식을 작용하는 위치는 이제 이 일 위치와 그리고 최대 높이가 되는 이 위치, 그리고 이제 배출되는 위치 삼 위치를 세 개의 위치로 선정을 해서 이제 베르누이 방정식을 작성을 하면 되고, 또한 이제 주어진 조건이 이제 화씨 육십 도로 주어져 있기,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온도에 해당되는 그 증기압을 여러분들이 일단 테이블에서 찾아야 될 것이고, 대기압은 이제 psi absolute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십사 점 칠 그 psi로 이제 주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각각의 위치에 대한 그 베르누이 방정식은 뭐 여러분들이 충분히 다음과 같이 작성을 하실 수가 있을 것이고, 이때 우리가 높이 Z에 대한 datum도 뭐 이쪽 부분을 뭐 기준으로 해도 되고, 혹은 이 탱크 바닥면을 뭐 기준으로 해서 계산을 하셔도 되겠고, 일단 문제 풀이에서는 이 바닥면을 이제 datum으로 해서 계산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우리가 실제 그 이 배출구의 배출 속도 브이쓰리는 우리가 토리첼리 equation에 의해서 이제 루트 이지에이치에서 그 h의 값이 이제 제트 원 마이너스 제트 쓰리이기 때문에 이제 전체 이 높이인 이제 이십 피트를 이제 입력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차피 뭐 그렇게 계산하면 이십 피트가 되게 될 것이고, 따라서 이제 이 값을 계산을 해보면 그 삼십오 점 구 피트 per sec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연속 방정식에 의해서 일단 관의 그 지름은 일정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브이투와 브이쓰리의 속력은 이제 같기 때문에 결국 브이쓰리의 속력인 삼십오 점 구 피트 per sec가 브이투에서의 속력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한 이제 거대한 탱크로 우리가 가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 실제로 일 위치에서의 줄어드는 속도 브이원은 우리가 이제 영으로 근사를 하면 이제 소거가 되게 되고, 따라서 이제 다시 우리가 베르누이 방정식을 정리를 해보면 이제 아래와 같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때 이제 대기압은 실제 일 위치와 삼 위치에서는 대기압이고, 그리고 이제 이 위치에서가 이제 최대 높이 cavitation이 발생하지 않는 최대 높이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cavitation이 시작되는 우리가 증기압으로 가정을 하게 되면, 따라서 이제 피투는 우리가 게이지 압력으로 환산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결국 그 증기압에다가 이제 둘 다 이제 증기압이나 대기압이나 우리가 절대 압력으로 이제 측정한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영 점 이오육 마이너스 십사 점 칠을 하면 이제 실제로 이제 부압은 그 게이지 압력이기 때문에 이제 다음과 같은 마이너스 십사 점 사 psi가 이제 진공압으로 계산이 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각각 우리가 이제 이 Bernoulli equation을 풀기 위한 그 값들을 이제 모두 구했기 때문에 이제 현재 이제 psi는 그 pound per inch이고 길이의 단위가 지금 피트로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만 이제 단위 환산 부분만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서 이제 이 방정식에다가 이제 값들을 다 대입을 해서 이제 h를 이제 계산을 해보면 이십팔 점 이 피트가 되겠습니다. 즉 이제 h가 이십팔 점 이 피트가 되는 그 지점부터 증기압이 그 증기압이 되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이 높이가 최대 높이가 되게 되고, 이제 이 높이 이상의 위치로 가게 되면 이제 cavitation이 이제 발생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